안녕하세요, 김태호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찰서에 고소장을 낼 때 빨리 고소장이 접수되게 하는 간단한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고소 절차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에는 검찰이 수사를 지휘할 때는 변호사들은 고소장을 거의 대부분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어떨 때는 또 경찰에 접수를 하기도 했지만 거의 검찰에 우편 접수를 했었습니다. 우편. 이런 이유는 지방에 있는 검찰에 제출할 경우도 있고 굳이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우편으로 접수하는 게 더 간편해서 우편에 접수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검찰이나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를 하면 이 사건이 검찰 사건 번호 있죠? 2024 평제 1245 이런 식으로 사건 번호가 이제 검찰 사건 번호가 부여가 돼서 경찰로 수사 지휘를 통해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경찰에서 초동 수사를 하죠. 아니면 어떤 사건 같은 경우는 검사가 직접 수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대부분은 이제 끝나고 나면 무조건 검찰의 사건이 송치가 됐죠. 그리고 나서 검사의 기소나 불기소 처분이 있게 됩니다. 이게 검경 수사권 조정이 된 이후에 이전과 이후의 차이점인데, 예전에는 검사가 경찰에 대한 수사 지휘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건을 검찰에 송부를 했고 최종 판단은 검찰이 했었습니다. 요즘처럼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었죠. 자, 그런데 현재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에는 어떻게 바뀌었느냐? 고소장을 무조건 경찰에 접수를 해야 됩니다. 부패나 경제범죄 이런 두 가지 범죄 같은 경우만 제외하고 이것들은 검사가 직접 수사 가능하죠. 그래서 검찰에 직접 고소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범죄는 경찰에 접수를 해야 되고 처음에는 경찰이 수사를 합니다. 그래서 경찰이 첫 번째 1단계 결정권을 가질 수 있게 됐죠. 경찰이 송치를 하느냐 불송치를 하느냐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고, 여기에 대해서 송치가 있은 경우에는 사건이 검찰로 넘어갑니다. 검찰로 넘어가서 검사가 예전처럼 기소를 하든 불기소를 하든 약식 기소를 하든 이런 처분을 하게 됩니다. 경찰이 송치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불송치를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즘에 이제 이게 참 문제가 많습니다. 경찰에 대해서 좀 불신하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국민들도 그렇고 저 같은 변호사들도 그렇고. 왜냐하면 경찰분들이 아무리 이제 수사 일을 오래 하셨겠지만 결과를 받아보면 납득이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간혹이 아니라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고소한 입장에서 불송치했다 하면 누가 납득이 쉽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납득이 안 되고 경찰에 대한 신뢰가 좀 낮다 보니까 국회도 이 법을 만들 때 이의 신청에 기간 제한이 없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본인들도 고소인이나 국민들의 어떤 기본권을 심하게 침해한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경찰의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이의 신청할 수 있는 기간 제한을 안 둔 거예요. 보통 행정소송 같은 경우는 30일, 90일, 1년 이런 식으로 기간 제한이 있잖아요. 빨리 확정짓기 위해서. 그래야 법적 안정성이 유지가 되니까 이제 기간을 두는 이유가 있는데, 이 경찰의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는 기간 제한이 없습니다. 이건 알아두시고, 간혹가다 이제 이의 신청에 대해서 저한테 의뢰를 하시면 언제 제출되느냐 질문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이의 신청 기간은 없으니까 넉넉하게 알고 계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그때서야 사건 기록이 검찰에 송부가 됩니다. 그럼 검사가 사건 기록을 보고 재수사를 할 건지, 처분을 유지할 건지, 그냥 불송치로 할 건지, 아니면 보완 수사를 요청을 할 건지, 이런 식으로 사건에 대한 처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불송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의 신청 비율도 상당히 높습니다. 경험상 불송치 결정의 90% 이상이 이의 신청을 합니다. 그 이유는 경찰에 대한 신뢰도가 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검사나 판사나 변호사 같은 법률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경찰분들께서. 그러다 보니까 약간 법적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뢰도가 좀 낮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비전문성 이런 부분, 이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좀 울화통이 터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불송치 이유를 보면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불송치했다. 물론 이제 고소 입장에서는 자기가 고소한 내용이 불송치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가 당연합니다만, 제가 봐도 조금은 의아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검경 수사권 조정이 과연 누구 좋으라고 한 건지 저는 의문이 있어요. 경찰한테 어느 정도 권력을 주느냐. 제가 느낀 바로는 이거는 경찰의 업무를 가중시킬 뿐이지 결코 국민을 위한 제도도 아니고 경찰을 위한 제도도 더더욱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경찰이라도 어쨌든 공무원으로서 월급 받으면 일을 하는데 검사가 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해서 그런 부분을 좀 지도를 해주면 거기에 따라서 하는 게 편하지, 결정 내려야지, 수사해야지, 또 결정 내리면 고소인들 전화해서 클레임 제기하거든요. 이런 민원 또 응대해야지. 그 다음에 저 같은 변호사들이 이렇게 문서로 따지거나 이렇게 따지면 거기에 대해서 또 반응하고 대응해야지. 이러다 보니까 경찰들이 정말 힘듭니다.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심지어 어떤 서울의 큰 경찰서들은 경찰분들이 전화 통화가 잘 안 돼요. 과거에는 전화도 잘 받고 하셨는데 요즘에는 전화 통화가 안 돼요. 이것저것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거나 여쭤보려고 해도 전화통화 안 돼요. 그만큼 바쁘고 스트레스 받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이게 이제 고소장을 여러분들이 접수를 할 때 직접 고소장 써서 접수 민원실에 가보신 분들 느끼셨을 거지만, 일단은 접수를 하면 바로 받아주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 없고, 일단 접수를 하면 고소장을 원래 받는 게 일단 절차잖아요. 받고 나서 이 고소장이 좀 문제가 많다거나 말도 안 된다거나 그러면 거기에 걸맞는 각하 처분이거나 불송치하거나 이런 처분을 내리면 되는데, 대부분의 경찰서가 이 민원실에다가 고소장을 내면 담당 수사관을 불러준다거나 아니면 옆에 앉아 계신 변호사님한테 상담을 한번 가보시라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고소장 접수를 최대한 안 받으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고소장 허가제 이렇게 불릴 만한 어떤 절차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국민들이 억울하거나 화가 나거나 내가 범죄 피해를 당했으면 당연히 고소를 할 수 있는 권리예요. 헌법상 기본권인데, 이런 것들을 경찰의 어떤 업무 부담 이런 것들 때문에 법에 없는 하나의 절차, 고소장 민원실에 접수하면 끝, 이게 정상인데 고소장 내고 검토를 받아야 됩니다. 허락받았고 접수, 이렇게 됩니다. 이런 절차들이 있어요. 심지어 저 같은 이제 변호사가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얼마 전에 저도 고소장을 접수하러 제가 고소장을 들고 경찰서에 갔습니다. 원래는 우편으로 접수를 하는데 간만에 한번 민원실을 찾아가 봤어요. 고소장 들고. 그래서 민원실에 접수하고 내고 그냥 접수증 받고 올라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민원실을 가니까 경찰관분이 담당할 부서의 수사관님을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왜 부르냐고 그랬더니 잠깐 검토를 해야 된다. 이 고소장을 검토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안 갔지만은 한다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일개 국민 입장에서 관공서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다렸죠. 기다렸더니 수사관님이 내려오셔가지고 따라오래요. 그래서 따라갔습니다. 지문 찍고 이것저것 하고 따라갔어요. 따라갔더니 한 분이 또 나오시더라고요. 식사를 마치시고 나오시고 제가 작성해서 간 고소장을 한참 검토를 하시더니 이제 제일 먼저 보시는 게 이제 일단 관할이죠. 관할. 이런 거 보시고, 오래된 사건인데 왜 이제 접수했느냐 뭐 이런 거 좀 물어보시고 이제 검토를 하시는데, 내가 접수한 사건을 깊이 있게 보시려는 건지 아니면 입구컷을 시키려는 건지 의심이 많이 들었는데, 그것도 이해는 됩니다. 워낙 허무맹랑한 고소들이 많으니까. 그런데 저는 국민의 입장에서 그런 부분도 좀 불만이었죠. 일단 받아들이고 각하를 하거나 불송치하면 되는데 왜 접수조차 안 받느냐 이거죠. 이거는 국민에게 보장된 기본권을 침해하는 거다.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이런 절차가 우편 접수할 때는 이런 절차가 없는데 왜 내가 여기 이거를 고소장을 들고 왔더니 이런 불필요한 절차를 왜 하느냐 그랬더니 경찰관 분께서 당연히 아무 말씀도 못 하시죠. 그냥 한번 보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라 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소장을 접수하는데 원래 한 5분 10분 예상하는 시간이 거의 한 30분 가까이 지난 것 같아요. 짜증은 짜증대로 나고 이게 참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고소장을 써서 내고 싶으신데 경찰관들이 입구컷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고소장 양식을 대로 좀 작성을 하셔서 우편 접수하시면 이런 검토 절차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바로 접수돼요. 어떤 분들은 내가 이제 사기를 당했으니까 가서 경찰관분한테 신고하면 이렇게 구두로 얘기하면 알아서 접수를 잘 해주겠지, 이런 기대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잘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고소장 양식대로 고소장을 써서 우편 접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고소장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는 유튜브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김태호 변호사였습니다.